보통 주 고객층이 젊은 20, 30대였던 것 같아요. 그리고 저는 이제 녹화 끝나고 문제적 남자 멤버들이랑 같이 갔었는데 자리를 구석에 이제 좀 줬어요. 그 자리가 뒤에 보니까 이렇게 치즈 보관하는 곳이 이렇게 있더라고요. 칸별로 이름표가 다 붙어 있어서 아, 이걸 우리한테 주는 건가 싶더라고요. 그리고 가운데는 오픈 키친 있고 해서 아, 여기는 좀 자신의 어떤 요리에 좀 자신이 있나 보다, 좀 보여주고 싶어하는 게 있나 보다 이런 생각 들더라고요.
저도 그랬어요. 뭔가 꾸미지 않았는데 안정적인 느낌이 들어가면서부터 딱 있었어요. 딱 들어가자마자 치즈의 이렇게 쇼가 딱 보이기도 시작하고 자연이 주는 채광이 되게 좋은 곳이었던 것 같아요. 조명 이런 것보다도. 그래서 낮에 앉아있기는 참 좋았어요.
자, 이제 치즈의 맛에 대해 얘기해 볼 텐데요. 이제 대표 메뉴인 4종 치즈 플레이트. 4가지 종류의 치즈가 나오는데 뭐 트리플 크림 브리, 그리고 산양유 치즈, 또 블루 치즈, 능이버섯 팜하우스. 정민 씨는 치즈 맛 어땠어요?
저는 원래 염소 치즈, 산양유 치즈를 굉장히 좋아해요.
오.
근데 맛있는 곳이 별로 없고 우리나라에 들어와도 이제 가공, 이렇게 판매되는 거니까 그 맛이 그 맛이에요. 근데 이걸 정말 한 입 먹고 나서 닭살 돋는 거 있잖아요. 너무 맛있어가지고 막 그 찐덕찐덕 정말 맛이 진해서 찐덕이고 목을 넘길 때 약간 그 알약 살짝 덜 녹은 것 같이 탁 쳐주는 매운맛이 있는데 이거 진짜 맛있다. 너무 맛있다. 다음 거는 먹고 싶지도 않을 정도로 이게 맛있다 싶었어요.
우와. 오.
근데 마지막에 먹은 블루가 저는 이 블루 집에 사왔어요. 먹고 나서 너무 맛있어가지고.
이야.
탁 때리는 그 신맛 뒤에 약간 매운맛? 그 매운맛이 이렇게까지 맛있는 건 사실은 처음 먹어봤어요. 그리고 저는 좀 두꺼운 곰팡이를 먹어가지고 씹을 정도로 먹었거든요.
맨 처음엔 이게 뭐야 싶은데 씹을수록 씹을수록 단맛 나거든요. 제가 먹어본 이 집 치즈 중에서는 블루를 꽂았어요.
아니 근데 알베르토는?
저는 이 비슷한 게 저 고르곤졸라만 많이 먹었는데 이게 그래서 조금 아쉬웠어요. 그러니까 아무래도 저는 먹으면서 맛있는데 아 이게는 진짜 다른 지역에서 만들기가 쉽지 않다.
힘들구나, 이게.
고르곤졸라나 블루치즈는 사실 해외에서 만들기가 쉽지 않다.
자, 우유에 이제 생크림 추가해서 더욱 고소하고 진한 맛을 내는 트리플 크림 브리치즈. 브리치즈 좋아하시는 분이 이현이 씨인데 좋아하셨겠네요.
네, 네, 저 되게 좋았는데 그 평소 먹던 브리치즈보다 트리플 크림이니까 훨씬 더 부드럽더라고요. 그래서 되게 맛있다 하고 먹었는데 전 더 좋았던 거는 양을 되게 많이 주셔가지고 둘이서 갔는데 남길 정도로 많이 주셨거든요. 그래서 제가 좋아하는 브리치즈는 굉장히 많이 먹을 수 있어서 그게 되게 만족스러웠어요.
저도 원래 다른 데서 사실 치즈 플레이트 시키면 조금만 주는데 여기 굉장히 많이 주고 그리고 제가 마음에 들었던 거 사실 브리치즈의 특징이 뭐냐면 껍질을 안 버리고 그냥 같이 먹는 거잖아요.
네, 진짜. 네.
그래서 이제 원래는 껍질 좀 씹는 느낌도 있고 약간 냄새도 좀 나고 씁쓸한 맛이 있어야 되고 반대로 안에 들어가 있는 치즈 좀 크리미하고 좀 달콤한 느낌도 있고 부드럽고 이런 느낌이 있어야 이제 같이 먹을 때 반전 매력이 느낄 수가 있잖아요. 여기 이 부분을 잘 살린 거예요. 되게 맛있었어요. 원래 맛없는 브리치즈는 껍질이랑 안에 있는 게 똑같은 맛이에요.
아, 맞아.